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한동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걸 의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거기서 출발하면 됩니다. 저는 정치교체, 세대교체, 시대교체를 통해서 중산층이 성장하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시대를 교체하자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그 자체가 목표가 아닙니다. 성장하는 나라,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그럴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괴물 정권을 막으려는 것은 단지 누가 싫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지키고 우리 현재를 지키기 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애국심으로 반드시 나라를 지켜냅시다. 저와 생각이 같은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공통점을 찾읍시다. 괴물 정권을 마-, 막아내고 좋은 나라 만들자는 애국심, 우리 모두 하나 아닙니까? 제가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민주당과 백팔십 대 일로 싸워서 이긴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이길 것이라는 것을 믿어주십시오. 이재명의 숲에 숨었을 때 우리가, 우리 국민의 힘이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후보가 접니다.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기는 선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깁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